아, 이번에는 이 부분만을 따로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올려도 될 만큼 되게 여러분들이 궁금하지만 어디서 정확한 답은 얻기 힘든 좀 어려운 얘기인데요. 비타민 A에 관련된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근데 임신 기간에 챙겨 먹는 영양제 많잖아요. 보통 이제 뒤에 보면 비타민 A가 웬만하면 들어있더라고요. 임신 중에 이 비타민 A를 먹으면 아, 아이가 기형아가 될 확률이 있다 막 이런 얘기도 있고, 정확히 뭔지 일단 원장님 설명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비타민 A 뭐예요?
사실 뭐 비타민 C, D, E 이런 거에 대한 <laughs> 질문은 없는데 비타민 A의 영양제를 먹고 계신 경우에 임신을 하면 진짜 불안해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그쵸.
일단 비타민 A가 뭔지부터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인간에게 필수적인 지용성 비타민이에요.
네.
정상적인 성장, 발달, 생식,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게다가 연조직, 뭐 점막, 피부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해서 눈의 건강이나 피부 미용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오히려 야맹증이나 피부 건조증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비타민 A의 한 형태로 최근 각광받고 있는 베타카로틴 들어봤죠?
네, 네.
베타카로틴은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게 다량 함유되어 있는 음식을 꾸준히 드시면 암 발병 위험을 일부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래서 비타민 A는 먹으면 안 되는 영양소가 아니라 먹어야 되는 영양소예요.
아. 꼭 필요한 영양소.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비타민 A는 임신 중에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인터넷 의견은 뭐 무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레티놀, 베타카로틴 똑같은 거예요? 다 어떻게 달라요?
이름이 어렵죠.
네.
이게 이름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진짜 저도 막 찾아보고 공부해서 외워야 될 정도로 이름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알려져 있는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비타민 A는 두 가지 형태로 크게 구분돼요.
아.
이미 형성되어 있는 비타민 A와 비타민 A가 되기 전 전구체 프로비타민 A.
음.
비타민 A는 레티노이드 형태로 알려져 있고, 프로비타민 A는 캐로티노이드.
네.
일단 비타민 A는 동물성 식품에 많이 들어있어요. 육류, 어류, 달걀 이런 유제품들이 들어있고, 프로비타민 A는 보통 식물성 식품, 채소, 과일, 녹황색 채소, 당근 같은 그런 데에 다량 함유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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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레티노이드 형태는 이름도 되게 복잡해요. 레티놀, 레티날, retinyl palmitate 여러 가지 이름으로 영양제에 적혀 있어요.
맞아요.
프로비타민 A 같은 캐로티노이드 형태는 베타카로틴은 잘 알고 있을 거고, 알파카로틴, 케타크롭티잔틴 이름도 어려워.
음. 네. 음.
이런 형태들로 사용되고 있고, 프로비타민 A는 이제 바로 그냥 흡수되는 게 아니라 장에서 비타민 A, 레티놀로 변환이 된 다음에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작용을 하게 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몸에 비타민 A가 충분히 저장되어 있을 때는 이 베타카로틴이 레티놀로 전환되지 않고 체외로 배출이 돼요.
네. 아.
녹황색 채소를 아주 많이 먹는다고 해서 비타민 A가 과량 섭취될 가능성은 거의 없죠.
지금 원장님 얘기 들으면은 비타민 A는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하셨잖아요.
먹어야 돼.
어, 그리고 채소도 많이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시고 그럼 왜 도대체 이렇게 임신 중에 비타민 A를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 왜 나오는 거예요?
그치. 사실 비타민 A를 과량 섭취하게 되면 두통이나 설사, 식욕 부진이나 피부 건조증 등이 나타날 수 있는 경미한 합병증부터 간 기능 장애 같은 심각한 부작용도 있고, 임신한 여성이 비타민 A를 과량으로 섭취하는 경우에는 안면이나 구개 기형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경우에는 비타민 A가 과하게 섭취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랬잖아요.
음, 네.
앞서 말한 그런 부작용들은 영양제를 통해서 섭취하는 비타민 A에만 해당이 되는 내용이에요.
아, 음, 어려워, 어려워.
이런 게 너무 어려워. 나, 나도 공부를 해야 됐기 때문에.
음,
그래서 보통 이제 과일이나 채소를 통해서 어, 흡수되는 베타카로틴 같은 경우에는 체내에서 한 육분의 일 정도가 레티놀로 전환이 된다고 보면, 영양제를 통해서 섭취하는 베타카로틴 한 이분의 일 정도가 레티놀로 전환이 된다고 해요.
음, 어,
근데 영양제를 보면 베타카로틴 성분으로만 된 영양제만 있는 게 아니잖아. 레티노이드 형태로 된 그 경우는 그냥 다 흡수가 되는 거지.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베타카로틴, 레티놀 형태, 게다가 레티놀과 베타카로틴이 같이 또 함유되는 영양제.
음,
그래서 성분표를 일일이 확인하지 않으면 본인이 비타민 A를 어느 정도 섭취 복용하고 있는지 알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또 다른 비타민에 비해서 우리가 정상적인 성장 발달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하루 최소 섭취량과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하루 권장량, 상한선이 그 간격이 좁아요.
네. 음. 아, 진짜요?
다른 거는 많이 먹어도 크게 위험하지 않은데 비타민 A는 본인도 모르게 먹게 되고 확인하지 않으면 그 상한선을 금방 넘고 임신 중엔 또 문제가 되고, 그러니까 임신 중에 비타민 A를 먹으면 안 된다는 아니지만 조심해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아, 어. 근데 그럼 이제 영양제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럼 영양제 그 뒤에 보고서 서- 꼼꼼히 봐서 그것만 좀 주의를 하면 돼요, 원장님? 함량만?
비타민 A가 들어있는 영양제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영양제 형태뿐만이 아니라 치질 연고라든지 습진 연고라든지 눈에 좋다는 루테인 있죠.
음. 네. 네.
눈 영양제에도 보면 비타민 A가 눈 건강에 좋기 때문에 비타민 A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비타민 A가 포함된 제품들이 종합 영양제 형태로 나와 있는 경우는 괜찮지만 본인이 여러 가지 영양제를 이것저것 먹고 있다면 총량을 계산해서 상한선을 넘지 않는지 꼭 임신 중에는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음. 어. 그러면 이제 임신 준비하는 여성들이 섭취해야 되는 비타민 A 적정 양은 어느 정도예요?
우리나라는 임신한 여성의 비타민 A는 오천 아이유로 좀 더 엄격하게 권고를 하고 있어요.
어.
임신 삼 개월 이내나 임신 가능성이 있는 여성에게는 오천 아이유 이상은 투여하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으니까 꼭 숙지를 하시고요.
네. 음, 방금 계속 아이유, 아이유 하셨잖아요. 단위가 되게 복잡한 게 막 뒤에 보면 무슨 뭐 밀리그램, 마이크로그램 되게 많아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비타민 A가 어려운 게 성분명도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근데 단위도 통일이 안 돼. 밀리그램, 마이크로그램, 아이유, 그다음에 알이, 알에이 되게 많아요.
음.
의사들도 계산을 해봐야 총량이 얼마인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베타카로틴은 중량 단위를 써요.
음. 네.
미리그램 또는 마이크로그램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비타민 단위는 대개는 아이유로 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베타카로틴을 섭취하고 있다면 아이유로 환산해서 <laughs> 본인이 얼마 먹고 있는지 계산해야 돼요.
네.
음.
알려주세요. <laughs>
환자분들이 진짜 진료할 때 영양제를 그냥 종이 가방에 넣어서 들, 들고 와요.
음. 들고 오죠, 그냥.
그쵸? 예.
그쵸.
C 계산해야 돼요.
어떻게 계속 계산하셔야 된다. <laughs>
씨디는 보고 얼마 이상 먹어도 되는데 A는 계산 단위가 틀려가지고 저도 계산을 해봐야 알아요.
아. 해서 또 다 알려주시고.
음, 힘들어요. 수학 잘 못하는데. <laughs> 단위부터 계산해야 되는 게 비타민 A 일 아이유는 영 점 삼 마이크로그램이에요.
네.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일 마이크로그램은 삼 점 삼 이렇게 기억하세요. 삼 점 삼.
삼 점 삼.
응. 근데 아까 베타카로틴은 영양제로 섭취를 할 때 이분의 일 정도만 레티놀로 전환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베타카로틴은 계산할 때 또 이분의 일로 해야 돼.
어.
반으로 나눠서 또 계산을 해야 돼요. 성분에 따라서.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흔히 먹는 센트룸 포 우먼 같은 경우는 비타민 A가 천구십칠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다고 해요.
네.
성분이 그냥 비타민 A라고 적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는 그냥 그대로 계산하면 돼요.
음.
그럼 천구십칠 마이크로그램에다가 삼 점 삼을 곱하면 돼.
네.
그러면은 삼천육백이십 아이유가 되는 거지.
음.
이해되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메가트루 포커스에 들어있는 비타민 A는 베타카로틴으로 성분 표기가 돼 있어요. 베타카로틴 삼 점 육 밀리그램이다. 그러면 마이크로그램으로 환산을 하면 삼천육백이잖아요.
네.
음. 근데 아까 베타카로틴은 이분의 일만 레티놀로 전환이 된다 그랬죠.
음.
그러면 삼천육백의 이분의 일이니까 천팔백 마이크로그램, 거기다가 삼 점 삼을 곱해.
천팔백. 네. 음.
그러면은 오천구백사십 아이유가 되는 거야.
어, 아까 오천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아.
눈 건강에 좋은 요새 루테인이 좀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루테인이 성분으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비타민 A가 같이 함유되어 있는 영양제가 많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런 경우에 비타민 A 칠백 마이크로그램이라고 한미 루테인 맥스 같은 영양제는 그렇게 성분이 표기되어 있어요.
네.
칠백 마이크로그램 비타민 A니까 그냥 곱하기 해서 삼 점 삼 하면 되니까 이천삼백십 아이유잖아.
삼 점 삼. 음. 네.
그럼 이거는 먹어도 되잖아요. 눈 영양제니까.
그쵸, 오천 밑이니까. 음.
근데 이게 또 센트룸 포 우먼이랑 이거를 두 개를 같이 먹고 있어, 환자분이.
아.
그러면 오천이 넘지.
어, 네.
그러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의 총량을 계산해서 오천이 넘으면은 그렇죠.
먹는 영양제 다 따로 계산해야 되네요.
예. 그래서 그냥 쉽게 저는 환자분들이 알게 모르게 먹는 게 많아서 그냥 간단하게 임신 초기 십이 주 이전에는 엽산 말고는 특별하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다 끊으세요 이래요.
아.
굳이 중요하지 않은 영양제들을 임신 초기 삼 개월 이내는 그냥 드시지 말고 임산부 단독 영양제로 되어 있는 걸 드시거나 아니면 엽산 한 가지만 드셔도 충분하다고 설명을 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예.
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적정량의 비타민 A는 태아에게 유리한 적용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섭취하는 거는 필요해요.
네. 네.
근데 본인이 과일이나 채소를 아주 많이 섭취를 하고 있어서 식단만으로 비타민 A 섭취가 충분하다.
음.
그럼 별도의 비타민 A 보조제는 필요 없어요. 뭐 입덧이 심하다든지 식사를 잘 챙겨 먹지 못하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채소를 잘 먹지 못한다.
네.
그러면 영양제로도 비타민 A를 섭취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비타민 A 자체보다는 레티놀로 전환이 되는 베타카로틴으로 된 영양제를 드시는 게 좀 더 유리하고 안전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음. 네. 비타민 A 지금 먹는 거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게 화장품에도 지금 성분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건 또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비타민 A가 복용하는 영양제뿐만 아니라 레티놀, 트레티노인과 같은 다양한 형태로 화장품이나 의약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특히 레티놀이 함유되어 있는 기능성 화장품인 경우에는 워낙 극소량이 들어있기 때문에 임신을 했다고 해서 반드시 사용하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본인이 임신 초기에 피부가 예민해져서 평소 쓰고 있던 화장품이 잘 맞지 않는다든지 기능성 화장품 성분 때문이 아니라 썼더니 트러블이 생기거나 오히려 가려운 소양증이 유발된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중단하시는 게 좋고, 또 본인이 알게 모르게 비타민 A를 이미 과하게 섭취를 했었다.
음. 네.
소량 쓰는 것도 너무 찝찝하고 불편하다.
음.
그러면 그냥 끊으셔도 돼요.
끊어야죠.
네, 그렇죠.
음.
게다가 이제 여드름 치료용 제품을 쓰시려고 하는데 단순히 이제 순한 제품의 화장품 문제가 되지 않지만 여드름 치료제로 나온 전용 연고라든지 여드름 치료제 먹는 약은 임신 중에 무조건 삼가하시는 게 좋아요.
네. 아. 음.
여드름 치료제로 쓰이는 이런 비타민 A 같은 경우에는 임신 중이나 임신 전에 미리 복용을 하고 있으면 태아 기형을 유발할 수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복용하고 계시면 약을 중단하고 나서도 적어도 한 달 이내에는 임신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은데, 이런 여드름 치료제가 잠깐 잠깐 복용을 하는 게 아니라 장기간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필수는 한 달 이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최소 삼 개월은 임신 삼가하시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 임신 중에 뭐 간단한 압출이라든지 피부 관리는 괜찮지만 이런 약을 본인이 혼자서 복용하지 마시고 너무 본인이 힘들어서 이런 약을 써야 되고 어느 정도 구조적으로 이제 완성이 돼 있는 임신 중기에 이런 약을 쓰고 싶다 하면 다시 한번 의료진과 상의를 해서 쓸지 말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리고 여기서 꼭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통 이런 약을 피부과에서 치료하고 가끔 저희도 처방을 하는데 임신 가능성 있으세요?
네.
라고 물으면 대부분 없다 그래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아, 관계 자체가 없구나, 아예 임신 가능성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환자분들은 뭐 주기 피임법이라든지 질외사정과 같은 피임 실패율이 높은 피임을 하고 있으면서 그 본인의 임신 가능성이 없다 그래요.
그쵸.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실패를 하니까 약을 먹고 있는 동안 임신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이런 약을 처방을 할 때 가임기가 지났거나 생리 전에 약을 시작하지 말고 무조건 생리를 시작하고 나서부터 이 약을 시작하는 것이 안전하고, 그렇죠.
네. 임신 사실이 아닌 걸 알고 나서부터 아, 안전하게.
생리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약을 처방받아 이제 드실 때는 태아 기형의 우려 때문에 조금 더 피임 성공률이 높은 피임법을 하면서 이 약을 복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일반 분들이 잘 모르시는 사실 중에 하나가 이런 약을 장기 복용하고 있을 때 약을 중단하고 나서 한 달 이내에 헌혈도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그 피가 또 누구한테 갈지 모르니까.
그렇죠. 네, 상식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구나. 아, 이 부분도. 아, 원장님 진짜 중요한 거 알려주셨네요.